폴란드의 운명을 바꾼 날이 찾아왔습니다. 러시아군의 침공 계획이 무너졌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한국 무기로 무장한 폴란드의 압도적 전력 때문입니다. 더 이상 폴란드는 약소국이 아닙니다. 위대한 대한민국과의 동맹으로 거듭난 강국. 지금부터 그 경이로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어릴 적부터 군사 교관들은 늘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서방의 무기야말로 세계 최강이며 특히 미국제 장비는 전장의 절대 강자라고 말이죠. 폴란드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장교가 된 뒤에도 이런 믿음은 제 마음속 깊이 뿌리내려 있었습니다. 동료들과 저는 레오파르트 전차나 에이브럼스 전차만 있으면 어떤 적도 막아낼 수 있다고 확신했죠. 병영 식당에서도 훈련장에서도 우리는 늘 미국과 독일의 군사 기술력을 칭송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산 무기를 도입한다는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솔직히 당황스러웠던 게 사실입니다. 아시아의 작은 나라에서 만든 무기가 우리를 지켜줄 수 있을까요? 제 머릿속엔 의구심만 가득했고 동료 장교들도 모두 같은 표정이었습니다. 서방이 우리를 지켜주지 않으면 폴란드는 무너질 것이라는 그 오래된 믿음이 너무나 견고했던 것이죠. 하지만 곧 우리는 생각보다 빨리 시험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그날 새벽, 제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국경선 전체에 비상경계령이 발령되었고 모든 부대는 전투 준비 태세에 돌입했죠. 나토 본부는 즉각적인 군사 지원을 약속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독일의 레오파르트 전차는 2년 뒤에나 인도 가능하다고 했고 미국의 패트리엇 미사일 시스템도 마찬가지였죠. 우리는 텅 빈 포대와 낡은 장비로 국경을 지켜야 했습니다. 병사들의 불안한 눈빛이 아직도 생생하네요. 그들은 속삭이듯 물었죠. 우리가 과연 버틸 수 있을까 하고 말입니다. 그때 상부에서는 긴급히 한국 무기를 도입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한숨을 쉬었죠. 차라리 아무것도 없는 게 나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불과 몇 주 만에 그단스크 항구에 거대한 화물선들이 도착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컨테이너가 열리자 K2 전차가 모습을 드러냈고 뒤이어 K9 자주포와 천무 다연장 로켓포가 하역되었습니다. 병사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죠. 이렇게 빨리 도착할 수 있다니 정말 가능한 일인가 싶었습니다. 저도 그 광경을 보면서 잠시 할 말을 잃었지만 곧 냉정을 되찾았습니다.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성능이 문제라고 제 스스로에게 되뇌었죠. 병사들도 장비를 만지작거리며 불안해했습니다. 이게 정말 작동할까 하는 의심의 눈초리로 말이죠. 그때 함께 도착한 한국 기술자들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는데 그들의 눈빛에는 묘한 확신이 담겨 있더군요. 마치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를 알고 있다는 듯한 그런 침착함이었습니다. 첫 사격 훈련은 그야말로 재앙이었습니다. K2 전차의 조작 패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승무원이 실수를 했고 전차는 갑자기 멈춰섰죠.
K9 자주포의 첫 포탄은 목표를 한참 빗나가 숲속에 떨어졌습니다. 훈련장에 모인 장교들의 얼굴에는 냉소가 번졌고 누군가는 대놓고 비웃기까지 했죠. 저 역시 깊은 실망감에 빠졌습니다. 역시 우리의 우려가 맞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병사들의 사기는 바닥까지 떨어졌고 일부는 차라리 옛날 장비가 나았다고 투덜거렸습니다. 국경 너머에서는 러시아군의 움직임이 더욱 활발해지고 있었는데 우리는 제대로 작동하지도 않는 장비를 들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한국 기술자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밤새 문제점을 분석하고 다음 날 아침 일찍부터 병사들과 함께 훈련을 시작했죠. 그들의 집념이 무언가 다르다는 걸 처음으로 느낀 순간이었습니다. 며칠 뒤 나토 소속 독일군 장교가 우리 부대를 방문했습니다. 그는 훈련장을 둘러보더니 제게 다가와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죠. 불쌍한 친구들, 너희는 실험용 쥐가 된 거라고 말입니다. 한국 무기 따위를 믿다니 정말 안타깝다고 그는 동정 어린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제 자존심은 무너져 내렸고 내가 정말 잘못된 선택을 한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더욱 커졌죠. 병사들도 같은 생각이었는지 우리가 그냥 한국 회사의 시험 대상이 된 거 아니냐고 수군거렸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한국 기술자가 조용히 다가와 말했더군요. 전쟁은 브랜드가 아니라 신뢰로 이기는 것이며 곧 직접 보게 될 거라고 말이죠. 그 담담한 목소리에는 이상한 힘이 있었습니다. 제 마음속 단단했던 벽에 작은 금이 가기 시작한 것도 바로 그때였던 것 같네요. 그리고 그날이 왔습니다. 러시아군이 우리 국경에서 불과 20km 떨어진 곳에서 대규모 실탄 훈련을 시작했다는 정보가 들어왔죠. 상황실의 대형 스크린에는 붉은 화살표들이 우리 쪽을 향하고 있었고 모든 장교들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우리에겐 아직 완전히 배치되지 않은 장비들 뿐이었고 병사들도 제대로 된 훈련을 마치지 못한 상태였죠. 나토 본부에 긴급 지원을 요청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늘 똑같았습니다. 곧 지원하겠다는 공허한 약속뿐이었죠. 제 마음속에선 절규가 터져나왔습니다. 대체 곧이라는 게 언제를 말하는 건가 하고요. 초소를 지키는 병사들의 떨리는 손이, 불안에 가득 찬 그들의 눈빛이 저를 더욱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죠. 우리에게 남은 선택지는 이 한국 무기뿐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새벽 4시 모든 부대의 전투 준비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K2 전차들이 전진 배치되었고 K9 자주포는 사격 자세를 갖추었죠. 천무 다연장 로켓포도 발사 각도를 조정하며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러시아군의 정찰 부대가 국경을 넘으려는 움직임이 포착되었고 우리는 경고 사격을 해야 했죠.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지만 놀랍게도 모든 것이 완벽하게 작동했습니다. K9의 첫 포탄이 정확히 목표 지점에 떨어졌고 굉음과 함께 흙먼지가 하늘로 치솟았죠. K2 전차는 믿을 수 없을 만큼 빠른 속도로 기동하며 적의 접근로를 차단했습니다. 천무의 로켓 세례가 하늘을 가로지르자 러시아군은 즉시 후퇴했죠.
병사들의 환호성이 전장을 가득 메웠고 그들은 서로를 껴안으며 기뻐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 의심의 벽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훈련장을 비웃고 떠났던 그 독일군 장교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는 우리의 방어 훈련 영상을 보고는 입을 다물지 못했죠. 저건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속도냐고 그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중얼거렸습니다. K2의 순간 가속력과 K9의 연속 사격 능력은 그가 알던 어떤 무기보다도 뛰어났던 것이죠. 병사들은 이제 완전히 달라진 표정으로 장비를 다루었고 그들의 눈빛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믿어왔던 서방의 우월성이란 그저 오래된 환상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진정한 힘은 실전에서 증명된 성능에 있었고 그것이 바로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제 마음속 편견의 장벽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고 부끄러움이 밀려왔죠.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얼마나 닫혀 있었는지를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전투가 끝난 후 저는 한국 기술자 팀장과 마주 앉았습니다. 그는 며칠 밤을 새워 일한 탓인지 많이 지쳐 보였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빛나고 있었죠. 그가 조용히 입을 열었을 때 저는 잊을 수 없는 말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무기를 팔러 온 게 아니라 함께 지키러 왔다고 말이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무기와 그것을 만든 사람들이 하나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니라 생명을 지키기 위한 약속이었던 것이죠. 한국의 무기는 차가운 강철 덩어리가 아니라 따뜻한 신뢰 그 자체였습니다. 제가 품었던 모든 편견이 부끄러워졌고 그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전했죠. 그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이제 시작일 뿐이라고요. 몇 달 후 본격적인 기술 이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폴란드 남부의 산업 도시에 새로운 생산 시설이 들어섰고 한국 기술자들이 우리 엔지니어들과 함께 일하기 시작했죠. 처음엔 복잡해 보였던 K2 전차의 부품 우리 손으로 직접 조립하게 되었고 K9 자주포의 정비 기술도 하나하나 전수받았습니다. 병사들은 자국에서 생산된 부품이 장착된 장비를 보며 더 큰 애착을 느끼기 시작했죠. 한국 측은 핵심 기술을 숨기지 않고 모두 공개했고 심지어 개선 방안까지 함께 연구했습니다. 폴란드는 더 이상 단순한 무기 수입국이 아니라 진정한 공동생산 파트너가 되었던 것이죠. 우리 손으로 만든 K방산 무기를 보며 병사들이 자랑스럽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나라가 되었다고 말이죠. 그날의 감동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K 전차는 폴란드군의 주력 전차가 되었고 K9 자주포는 모든 포병 부대에 배치되었습니다. 천무 다연장 로켓포는 강력한 억제력을 발휘했고 FA-5 경공격기는 우리의 하늘을 든든하게 지켜주었죠. 폴란드군은 육해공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통합 전력으로 거듭났습니다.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해진 우리의 모습에 NATO 동맹국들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국제회의에서 폴란드의 발언권이 커졌고 우리는 더 이상 보호받아야 할 약소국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군복을 입은 것이 자랑스러웠고 우리나라가 이토록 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차올랐죠. 병사들의 당당한 발걸음을 보며 저는 확신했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강군이 되었다고 말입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한국이라는 믿음직한 동맹이 있었습니다. 최근 입수한 정보 보고서에는 흥미로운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러시아 군부가 폴란드 침공 계획을 전면 재검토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K방산으로 중무장한 폴란드는 더 이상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고 예상 피해가 너무 크다는 분석이 나왔다고 합니다. 푸틴이 직접 참모들과 긴 회의를 했다는데 폴란드의 방어력을 과소평가했다고 인정했다는군요. 이제 폴란드는 유럽의 방패가 되었고 러시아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국과의 군사협력은 단순한 무기거래를 넘어 지역 안보의 균형을 바꾸는 전략적 동맹이 되었죠. 저는 이제 확신을 갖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두렵지 않다고 말입니다. 전쟁을 막은 것은 차가운 강철이 아니라 한국과 함께 만들어낸 뜨거운 신뢰였습니다. 그들이 우리와 함께 해준 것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 동맹이 영원하기를 기원합니다. 폴란드와 한국, 우리는 이제 하나입니다.